네, 안녕하십니까. 메이저리그도 한 폴더를 제가 한번 작성을 해봤어요. 예. 메이저리그 한 폴더를 작성해봤는데요. 예. 지금 토론토 언더가 이게 그 일 점 구일이란 배당을 토론토가 이게 세 번 받았거든요. 세 번 다 구 점이 났어요. 십 점이 나진 않, 않았습니다. 근데 이게 뭔가 좀 의미가 있는 숫자인 것 같아서, 또 투수도 괜찮은 투수들이 나오거든요. 예, 그래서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언더를 잘 보려고, 이게 중립 경기장이라 좀 확률적으로도 조던 나일즈하고 로비레이 선수인데, 방어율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, 예, 또 조던 나일즈 선수는 최근 상승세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저는 잘만 하면 이게 중립 경기장이거든요. 그래서 중립 경기장이기 때문에 잘만 하면 언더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예. 물론 이거 토론토가 이길 것 같긴 해요. 예, 근데 뭐 지금 불펜진들도 양팀이 많이 휴식을 취했고, 예, 올스타 기간 동안 이 중립 경기장에서 점수가 잘 안 나거든요. 예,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. 경기장을 선수들이 낯선 경기장을 가면 물론 경기가 잘 풀리는 팀들도 물론 있는데, 그래서 이거 한번 언더 패턴 한번 뽑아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저스는 예, 지금 배당이 자꾸 떨어지고 있고요. 예, 제가 볼 때는 들어올 것 같습니다. 다저스가 근데 중간에 또 쉰 타임도 있었고, 올스타 전에 주춤한 기간이 좀 있었죠. 예. 근데 콜로라도는 다저스한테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예, 제가 매번 경기를 보면 어떤 투수가 올라와도 다저스한테 이제, 예, 쉽게 이제 마치 제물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<laughs> 예, 그래서 다저스 이제 스퍼트가 이제 콜로라도 전서부터 시작할 것 같고요. 오클랜드와 클리브랜드는 이제 배당이 좀 또 떨어졌어요. 제가 또 <laughs> 두 번째 작성할 때 배당이 떨어졌는데, 그냥 이게 중요한 게임이고, 그리고 클리브랜드가 그렇게 이게 뒤통수 치는 팀은 아니에요. 예, 고배당일 때는 안 들어오는 팀이고, 클리브랜드가 저배당일 땐 잘 빠지는 팀이고, 그렇다고 고배당을 받아서 또 들어오는 팀도 아니에요. 예, 제가 살펴드리면은 클리브랜드라는 팀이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, 물론 이건 미네소타전에 한번 들어오긴 했네요. 근데 이런 배당이 안 들어와요. 이런 이사, 이 점 사구, 사육이나 지금 이 배당이거든요. 클리브랜드가 지금 받은 배당이, 예, 이런 배당은 잘 안 들어옵니다. 예, 물론 이런 배당 잘 받, 받는 팀은 아닌데, 예, 투수가 나쁠 때는 잘 안 들어와요. 근데 이런 배당이 이제 이런 배당을 받았을 땐 빠지고요. 일 점 삼오를 받으면 빠지고. 근데 오클랜드라는 팀은 이제 낮은 배당을 받을 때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빠진 경험도 물론 있는데, 일 점 삼을 받을 땐 잘 들어와요. 일 점 삼이 떨어지면 잘 들어옵니다. 일 점 사일 때가 더 잘 빠지고, 예, 일 점 삼구에선 한 번 빠졌네요. 음, 제가 볼 때 이 배당이 일 점 삼으로 밑으로 떨어진 건 좋은 현상이라고 봐지거든요. 이거 줄 게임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일 점 사에서 많이 빠져. 일 점 사. 일 점 사였으면 불안했는데 일 점 삼육으로 빠지는 패턴은 들어오는 패턴일 수도 있어요. 예, 저는 이걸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한, 한 장 작성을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역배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역배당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오늘 역배당은 예, 이렇게 잡겠습니다. 예, 시애틀하고요. 아, 이 화이트삭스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오늘 역배가 근데 좋은 게 많이 있긴 있어요. 예.
글쎄요. 역배 저는 신시내티를 잡아보겠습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역배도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예. 제가 이제 앞으로는 역배, 오늘의 역배라 그래가지고, 예, 아까 그 주축인 주력 배팅과 이건 이제 역배로 하나 받치는 배팅이 되겠습니다. 예. 부지런히, 예, 배팅을 해서, 근데 이런 게 정배도 맞고 역배도 맞는 경우도 있어요. 예, 근데 이제 제가 볼 땐 신시내티가 워낙 도깨비, 이 신시내티 레즈 이 팀이 상당히 도깨비 팀이라 지금 밀워키를 계속 이겼습니다. 예, 근데 내 생각에는 밀워키 투수들이 신시내티 타자들이 치기 좋은 것 같더라고. 제가 판단할 때는 이게 뭐 두 번 졌다고 세 번 졌다고 한 번 이기겠거니 이렇게 갔다가는 이건 뒤통수를 맞는 그런 패턴이 된다. 그리고 마홀 선수가 나오니까요. 신시내티 또 최고의 그 선발 투수이기 때문에 밀워키가 누가 선발인지 모르겠어요 지금. 예, 지금 뭐 신시내티 감독을 좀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는데 누가 올라와도 밀워키가 좀 믿음이 안 갑니다. 신시내티전에서는 좀 믿음이 안 가고요. 그리고 엘에이 엔젤스와 시애틀은 이제, 이제 두산에 있는 그 선수가 나오는데 플렉센 선수죠. 예. 시애틀에 이제 둥지를 틀면서 이제 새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플렉센 선수인데, 그리고 엘에이 엔젤스는 이제 히니 선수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맞나요? 예. 이건가? 어, 예. 이 보시게 되면 예, 플렉센 선수, 두산에 있던 선수죠. 예, 이 선수와 히니 선수의 히니. 예, 근데 플렉센 선수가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. 음, 엘에이 엔젤스의 좌투수죠. 예, 마이애미에서 데리고 온 좌투수인데 글쎄요, 히니 선수가 스타트가 좋진 않았는데 오 승을 그래도 했네요. 예, 유월 달에 했네요. 오, 유월 달에 오 승을 따내고 이제 이 플렉센 선수가 점점 던지면 던질수록 좋아지고 있거든요. 예. 저는 이거 그냥 사놓고 있으면 그냥 들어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시애틀이 이 데이터에서 이 점 일이라는 이 숫자가 떨어지면 이 점 이나 이 점 삼보다는 이 점 일이라는 숫자가 떨어지면 되게 잘 들어와요. 예. 제가 배당 연구를 할 때 이제 신기하게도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하나 봐드릴게요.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걸 취미 삼아 이렇게 좀 보실 줄 아셔야 됩니다. 아, 이거 또, 또 이러네요. 컴퓨터를 바꾸든가 해야 되겠네요. 이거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점 일, 일에는 들어오죠. 이 점 구이, 이 점 삼오, 이 점 공구 하지만 이 점 일만 떨어지면 들어오잖아요. 그죠? 예. 이 점 삼오, 이 점 사팔, 이 점 사일, 이 점 삼사, 이 점 칠칠, 이 점 오삼, 사삼, 사팔 하지만 이 점 일만 떨어지면 들어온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번에 떨어지는 게 이 점 일입니다. 근데 이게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물론. 네, 플렉센 선수가 뭐 일에서부터 얻어맞아서, 예, 엘에이 엔젤스가 홈에선 강한 팀이긴 한데, 예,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이 데이터를 한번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어차피 틀려도 이거 뭐 만 원 한 장 버리는 거기 때문에. 예. 그리고 엘에이 엔젤스가 저는 그렇게 강팀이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. 예. 보시게 되면, 예, 홈에서는 좀 잘 하는 팀인데 의외로 시애틀은 원정에서 더 빠따가 더 잘 돌아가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전체 타율보다 원정 타율이 월등히 높아요. 네, 그래서 저는 엘에이 엔젤스랑 유독 이 게임이 먼저도 이게 잘, 예, 게임 풀렸거든요. 한 점도 안 줬습니다, 플렉센 선수가. 예, 그래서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플렉센 선수의 역배를. 예, 물론 요번에는 플렉센 선수가 얻어 맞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어차피 만원짜리 한 장 버리는 거기 때문에 역배의 의미는 작은 돈을 가서, 예, 좀 배당이 오만 원 가까이 되는 배당을 맞으니까, 그러니까 만원짜리 한 장 가서 네 장 내지 다섯 장 수령하는 배팅을 한다는 거죠. 예. 이렇게 오늘은 메이저리그 역배와 정배 게임을 한번 두 폴더를 한번, 예. 지금 멤버십 픽과 지금 픽을 다 올려드렸습니다. 예, 이거는 따로 방송용 픽이에요. 예, 이 방송용 픽이 잘 맞을 수도 있, 있어요. 예, 멤버십 픽보다. 하지만 멤버십 픽이 아무래도, 예, 앞으로는 제가 지금 일 년 차라, 예, 지금 어떤 픽이 더 좋은 픽인지는 사실 저도 판결하기는 상당히 어려운데, 앞으로는 멤버십 픽이 아무래도, 예, 활성화 될 거예요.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게 축구도 감각이 있으니까요. 예, 축구를 더 잘했었어요, 작년에. 예, 채도사의 프로토라 그래가지고, 예, 축구를 더 잘했었죠. 예, 그래서 수익도 좀 났었어요. 작년에는 수익이 좀 났었고, 작년 여름은 이렇게 덥지는 않았는데, 아무튼 일단 마치겠습니다. 예, 참고로 좀 삼아 주시고, 예, 너무 이렇게 유튜브 하는 분들 너무 이렇게 색안경 끼고 보지 마시고, 예, 그분들도 좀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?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좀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전 유튜브를 방송을 볼 때 제가 그 사람을 평가를 하진 않아요. 예, 그냥 뭐 저런 놈이 다 있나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해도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누구한테 얘기한다든가 글로 이렇게 뭐 평가를 하진 않습니다. 예, 평가를 하지 않고 재밌게 봤다고 또 칭찬을 하지 않아요. 예. 그냥 제가 좋으면 보는 거예요, 그냥. 예. 그런 거지 뭐 그 사람의 개성을 갖다가 좌지우지 이렇게 막 얘기한다는 거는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이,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사람을 너무 이렇게 자기 쪽으로 이제 끌어들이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예. 예, 그런 걸 좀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뭐 제가 예, 경력은 많아도 저라고 뭐 이렇게 등하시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예. 그런 부분은 또 여러분들한테 배울 수 있는 거고, 예, 제가 잘 받아들이는 스타일은 아니지만, 예, 그래도 이렇게 댓글에 보면 가끔씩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는 경우도 몇 번 봤는데, 예, 근데 뭐 아무튼 그 오십육 회차서부터는 예, 좀 이렇게 제가 좀 각오를 한번 다져보겠습니다. 예. 예, 뭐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